사람들은 부자 증세가 이뤄지면 부자들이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한다. 부자 관련 세금을 낮추면 부자 감세라며 반대한다. 대표적 사례가 노무현 정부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세율 인상, 다주택자 규제 정책이다. 두 정부는 다주택자에게 높은 세금을 매겨 집을 팔게 했다. 늘어난 부동산세 탓에 집을 팔아야 했던 건 중산층 상위권 아니면 부유층 하위권이다. 부자는 몇천만 원 세금을 냈지만 이것보다 집값이 훨씬 많이 올랐다. 몇억 원 세금은 부자에게도 부담스럽지 않았을까? 20억 원짜리 아파트를 물려주면 증여세가 6억 원이다. 6억 원 증여세를 낼 수 없는 중산층은 하는 수 없이 아파트를 판다. 그러나 진짜 부자는 6억 원을 내더라도 자식에게 아파트를 물려준다. 부동산세 6년치를 한꺼번에 냈다고 생각하면 된다. 결과적으로 집값은 올랐고 부자와 가족 재산은 늘었다. 사람들은 부자들이 진보 정권을 싫어할 거라고 말한다. 진보 정권은 부자들에게 적대적인 정책을 많이 시행하니 반대할 거라고들 한다. 어설픈 부자는 진보 정권을 싫어할 수도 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진보 정권이라 해도 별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